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휴일 보내고 계시나요? 오늘 10월의 두 번째 연휴 시작 첫날이었습니다. 저는 아침에 가까운 근교 농장에 다녀왔는데요. 정말 길가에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코스모스가 한창 가을임을 알리는 듯해서 기분이 상쾌해지는 그런 아침이었습니다. 아침 농장길을 달려서 오늘 입고된 저희 날개다육의 새로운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 준비해 봤어요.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 영상 속 아이들은 버건디라는 아이들입니다. 요 버건디가 작년 가을부터 출시가 되기 시작했는데요. 대품으로 크게 되면 굉장히 멋스럽고 고급스러움이 한껏인 그런 아이들이죠. 가격이 그동안 조금 거만해서 접근하기가 어려웠는데 이번에 조금 소품이기는 하지만 착한 가격으로 출고가 되어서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까 합니다. 판매 가격 10,000원에 입고된 아이들이고요. 대품으로 컸을 때 정말 갖고 있는, 요 아이가 갖고 있는 카리스마와 포스가 정말 남다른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한편 여성적인 모습이 가득한 요 버건디라는 아이, 지금은 비록 소품이지만 데리고 가셔서 대품으로 키우시면 그야말로 가성비가 높은 그런 멋진 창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6cm, 7cm 정도 되는 버건디라는 아이, 소품으로 준비된 아이지만요. 데리고 가셔서 대품으로 키워보시면 정말 멋진 아이로 자랄 수 있다는 느낌이 있어서 한번 데려와 봤습니다. 저는 대품을 봤거든요. 그런데 정말 멋지더라고요. 버건디 한번 데리고 가셔서 대품으로 키워보세요. 버건디 10,000원이었습니다. 로즈퀸 군생입니다. 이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금종자인 아이들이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동글동글한 수형의 로즈퀸 군생 아이들 영상에 담아드려 봅니다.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보통 한 2만원 정도 이렇게 농장에서 출고가 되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판매 가격 16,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사실 이 로즈퀸이 이렇게 동글동글한 수형을 갖고 키우기가 농장에서도 조금 까다롭다고 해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정말 단정한 수형을 지닌 로즈퀸 군생 아이들 있어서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 주문 주신 순서에 따라서 머리 많은 아이들부터 나가요. 최소 4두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렇게 4두 아이는 한 아이만 보이기는 하지만 혹여 머리 적은 아이가 왔다고 서운해 하실까봐 말씀드립니다. 주문 주시고 입금 주신 순서에 따라서 머리 많은 아이들부터 순차적으로 나가니까요.
주문은 조금 서둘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9에서 10cm 정도로 사이즈도 좋고요. 단정하게 동글동글 예쁘게 생긴 로즈퀸 군생, 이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금종자입니다. 오늘 착한 가격 16,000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로즈퀸 군생이었어요. 요렇게 예쁜 아이는 라탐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제가 다육 매장을 한 지 어느새 10년 가까이 되어 가는데요. 제가 만난 라탐 중에서는 요 아이가 가격 대비 가장 예쁜 아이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래 묵혀져서 가운데 생장점에 그야말로 다이아몬드 같은 모양이 형성된 라탐이라는 아이인데요. 판매 가격도 7,000원으로 굉장히 착하게 입고가 되었어요. 이 아이는 물듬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죠. 그래도 이번에 정말 가격이 정말 착하게 입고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라탐 판매 가격 6,000원에 입고된 아이들 정말 착한 가격에 가성비가 좋은 그런 다육이가 아닌가 싶네요. 사이즈도 가격 대비 정말 좋은데요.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0cm 정도 확인되는 라탐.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보통 지난 봄까지만 해도 저희가 10,000원 가까운 가격에 판매를 했었죠. 10,000원 가까운 가격이어도 이 반절만한 사이즈의 모양도 이렇게 예쁘지 않은 아이들이었는데 이번에 정말 착한 가격 6,000원에 이렇게 예쁘고 로젯도 예쁘고 입장 수도 많은 라탐이 입고가 되어서 제가 정말 판매하는 제가 오히려 더 뿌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라탐 정말 만족도가 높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6,000원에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블랙퀸 군생 소개시켜 드립니다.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의 아이들이고요. 머리가 4개 정도 되는 군생 아이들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수량이 많지는 않아서 요 정도 사이즈에 이렇게 수형이 예쁜 아이들이 많지 않아서 수량은 딱 두 아이만 데리고 왔어요. 주문은 조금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환엽 스타일의 아이들이고요. 수형도 동글동글하게 예쁘고 얼굴도 많은 블랙퀸 군생, 오늘 판매 가격 20,000원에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 블랙퀸이 요 정도 사이즈의 요 가격이라고 한다면 뭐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그야말로 득템 찬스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사이즈가 대략 14cm 정도 확인되는 블랙퀸 군생, 이렇게 얼굴 많은 군생 아이들 찾아보기 좀 어려우셨을 텐데요. 오늘 이 블랙퀸 군생 아이들, 환엽 스타일의 아이들을 판매 가격 20,000원에 만나보시고요. 수량은 두 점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문을 조금 서둘러 주셔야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물듬이 조금 독특한 그런 느낌으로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네요. 블랙퀸 군생 오늘 판매 가격 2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메비우스 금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메비우스 금은 정말 요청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요 사이즈에 요 가격이면 정말 가격이 너무나 착하고 훌륭하기 때문에 요청이 많으셨는데 이 가격에 이 사이즈를 만나실 수 있는 기회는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았었는데요. 제가 더 이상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농장 사장님께서 정말 마지막으로 이렇게 새 아이만 내어주셨어요. 더 이상 요 아이들은 농장에서도 요 가격에 판매를 하지 않으시겠다고 해서 마지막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주문하고자 원하셨던 분들은 정말 서둘러 주셔야 요 메비우스 금은 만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수량이 딱 3점 준비되어 있고요. 판매 가격은 3만원입니다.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2cm, 13cm 정도 확인되는 환엽 메비우스 금, 사이즈도 좋고요. 로젯도 너무나 예쁘게 생긴 환엽 메비우스 금을 오늘 3만원에 마지막 영상 준비해 봅니다. 환엽 메비우스 금이었습니다. 요 멋진 아이는 메비우스 금 군생입니다. 환엽 메비우스 금 군생이고요. 거의 대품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두로 구성되어 있는 너무나 멋진 아이이고요. 이 아이는 주문 주시면 워낙에 무거워서 식물만 따로 배송할 수 있도록 할게요. 판매 가격 오늘 정말 정말 국내 최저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판매 가격 7만원에 요 환엽 메비우스 금 대품 아이를 만나실 수 있는 찬스 한번 드려볼게요. 사이즈 대략 16cm, 17cm 정도 확인되는 아이들이고요. 얼굴 하나의 크기도 거의 16cm, 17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큰 얼굴 기준으로 했을 때 15cm 정도 확인되는 환엽 메비우스 금 사두 군생 대품 아이고요. 단품입니다. 정말 그야말로 국내 최저가 한번 가보는 거예요. 7만원에 준비했고요. 주문 조금 서둘러 주셔야 이 아이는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환엽 메비우스 금 군생이었습니다. 후레쉬라는 아이들인데요. 정말 생김새가 동글동글하고 사랑스럽고 귀엽다라는 표현이 딱 맞는 그런 아이들인 것 같아요. 요즘 요 아이들 도매시장에서 가장 핫하게 올라오고 있는 아이라서 저도 한번 데려와서 영상에 담아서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
가운데 생장점이 더 깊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그러면서도 동글동글하면서 짧은 잎장을 지닌 게 정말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환엽 스타일의 후레쉬, 물이 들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 모습으로 자랄 것 같아요. 지금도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데요. 더 깊게 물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환엽 후레쉬, 요즘 핫한 아이다 보니까 몸값은 조금 나가는 듯 합니다. 판매 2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인데요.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확인되는 아이들입니다. 그렇지만 바디 전체에서 고급스러움이 그야말로 물씬 풍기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요즘 가장 핫한 다육이 중에 하나인 환엽 후레쉬, 오늘 판매 가격 2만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후레쉬였어요. 맑은 창 한 가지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영상 속 아이들은 로즈힐이라는 이름을 지닌 창인데요. 이름에서처럼 지금은 맑은 느낌이 강하지만 빨갛게 장미꽃처럼 물이 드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입장 수도 많고요. 로젯도 예쁘게 잘 형성된 로즈힐이라는 아이. 이 로즈힐이라는 창은 그렇게 흔하게 유통이 되는 창은 아닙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로즈힐을 농사짓는 농가가 전국에 한두 군데 정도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늘 제가 다녀온 농장에 이 로즈힐이 있어서 저도 기쁜 마음에 이 아이들을 데려와 봤습니다. 이름처럼 정말 장미꽃처럼 예쁘게 물이 드는 로즈힐이라는 맑은 창, 정말 손톱이 너무나 예쁘게 생기지 않았나요? 물듦이 정말 기대가 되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봄이 되면 정말 장미꽃처럼 예뻐지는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름도 로즈힐이라고 붙인 듯 한데요. 오늘 이 로즈힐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로젯도 예쁘게 형성된 요 아이들, 사이즈 대략 9에서 10cm 정도 확인되는 요 로즈힐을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세요. 얼굴 많은 정월 정말 착한 가격에 한번 가볼게요. 이 정월은 가격이 제법 짱짱한 아이라는 건 뭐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얼굴 많은 정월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려 보도록 할게요. 얼굴도 많고요. 수형도 동글동글하게 예쁘게 생긴 정월이라는 아이들이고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정말 투명한 입장이 매력인 정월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오래 묵혀져서 얼굴도 굉장히 작아진 아이들, 얼굴 많은 정월 군생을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소개시켜드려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0cm, 11cm 정도 확인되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얼굴 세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아이들 판매 가격 12,000원이면 거의 농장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량이 좀 많았다면 좋을 텐데 수량이 8개 뿐이어서 저도 농장에서 8아이 데려왔어요. 주문 조금 서둘러 주셔야 이 아이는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착한 가격에 이 정월 군생을 보내드려 볼게요. 오늘 이 정월은 판매 가격 12,000원입니다. 명품 창 한 가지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이 아이는 다이아몬드 베라라는 아이예요. 다이아몬드 베라 요즘 뜨는 창 중에 하나이죠. 아마 뭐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정말 환엽의 단엽 스타일의 아이들로 너무나 예쁘게 생긴 다이아몬드 베라. 이보다 훨씬 더 빨갛게 물이 들면서 바디에 광이 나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죠. 요 다이아몬드 베라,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보통 4만원, 5만원 정도 이렇게 할 텐데요. 요 아이 제가 오늘 농장에서 차비로 <laughs> 받아온 아이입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께 착하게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판매 가격 25,000원에 한번 보내드려 볼까 합니다. 사이즈 9cm 정도 되는 아이이고요. 단품이기 때문에 주문은 조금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이아몬드 베라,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기는 하지만 그래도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4, 5만원 정도 하니까요. 착한 가격에 한번 득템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단품입니다. 주문 조금 서둘러 주세요. 다이아몬드 베라 25,000원입니다. 물듦이 예쁜 환엽 찰스톤 소개시켜 드립니다. 환엽 스타일의 단엽에 그리고 너무나 물듦이 예뻐서 보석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들이네요. 찰스톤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제가 지난주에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아마 오늘 판매 영상의 소개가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기가 많아서 굉장히 많은 아이들 시집을 가고 이제 수량 요 정도 남아 있어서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사이즈 대략 5에서 6cm 정도 확인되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그래도 물듦이 너무나 예뻐서 사랑스러운 환엽 찰스톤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환엽 찰스톤 8,000원입니다. 스파이시 쌍도입니다. 별 같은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듦이 정말 별 같은 그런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 몇 차례 소개를 시켜드렸었죠. 아마 오늘 영상이 마지막 소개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요청도 많았고 판매도 굉장히 많이 되었던 요 환엽 스타일의 스파이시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를 다시 한번 시켜드려 볼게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대략 7cm 정도 확인되는 모두 쌍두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스파이시 정말 반짝반짝 빛이 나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오늘 이 스파이시는 판매 가격 8,000원이에요. 환엽 스타일의 머스탱 소개시켜 드려볼까 합니다. 정말 손톱이 너무나 멋진 그런 아이들이죠. 요 머스탱이 지난 가을에는 가을 겨울에 굉장히 판매가 많이 됐었는데요. 요 정도 사이즈 아이들 뭐 유튜브 통해서 구입하신 분들이라고 하신다면 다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3, 4만원 이상 호가했던 그런 아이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굉장히 가격이 대중화되어서 오늘 판매 가격 7만원에 요 머스탱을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네요. 사이즈도 가격 대비 제법 좋고요. 거의 환엽 스타일의 아이들로만 제가 데려와 봤는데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7cm 정도 확인되는 머스탱, 물듬이 굉장히 카리스마가 넘치는 그런 아이들이죠. 손톱도 너무나 멋지고요. 물듬도 예쁜 요 머스탱, 착한 가격에 한번 데리고 가셔서 키워보시면 그래도 만족도가 높지 않을까 싶네요. 요 머스탱은 오늘 판매 가격 7,000원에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머스탱이었습니다.